네, 완짜이역 출구 A3으로 나갑니다. 오늘은 홍콩에도 호랑이가 나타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진을, 역사적인 사진을 확인하러 완차이 갭에 있는 홍콩 경찰 박물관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완차이 전철역 출구 A3을 나와서 맞은편 완차이 시장을 걸어서 통과해야 합니다. 지금은 시장이 한가한 시간입니다. 예, 완차이 시장을 빠져나와서 조그마한 정원을 통과해서 지나갑니다. 네, 작은 공원을 통과해서 빠져나오면 성공회 소학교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회전해서 올라가다 보면 왼쪽으로 산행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산행로를 쭉 따라 올라가면 완차이 갭이 되겠습니다. 네, 1915년 8월에 홍콩 성수이 지역과 판링 지역에 호랑이가 나타나서 경찰이 사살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박제한 호랑이는 그 당시 나타났던 실제 호랑이입니다. 그리고 위에 호랑이를 사살해서 잡은 경찰들이 있고, 예, 이렇게 홍콩 경찰 박물관에 실제로 잡았던 호랑이를 박제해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성공회 소학교가 보이는 길에서 오른쪽으로 1, 2번 올라오면 큰 아파트 옆으로 계단길이 있는데 그 계단길을 따라 올라오면 보시는 것처럼 완차이 갭으로 올라가는 산행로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완차이 갭으로 올라가는 산행로입니다. 이 산행로는 도시 한복판에서 1, 2분이면 이렇게 산 계곡으로 들어옵니다. 이곳에는 몇 년 전만 해도 가끔 강도 사건이 있었습니다. 동네 주민들이 생각 없이 산을 오를 때 금붙이를 가지고 금팔찌, 금반지 그런 보석을 지니고 산에 왔다가 강탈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교외 산행로에서는 그런 일이 없는데 이곳은 도시와 직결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도둑들이 도망하기가 좋기 때문에 귀중품을 지니고 다녀서는 아니다. 네, 이 길은 완차이 갭에서 매거진 갭으로 가는 숲속길입니다. 숲속길이 숲이 많이 우거져서 아주 좋습니다. 계곡물이 시원합니다. 계곡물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홍콩 기온이 섭씨 34도이고 습도가 90% 이상인데도 이 길은 숲이 우거져서 매우 편안하고 안락합니다.
근데 이 좋은 숲속길에 사람이 없어요. 저 혼자 이 산행길을 전세 낸 것처럼 제가 산행할 때마다 느끼곤 합니다. 네, 여기도 계곡물이 좋습니다. 네, 아래 보이는 것이 홍콩 해양공원입니다. 네! 네!